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가족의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새로운 하늘과 신선한 공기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감싸주시고 성령의 바람으로 영혼이 새로워지는 사랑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주어진 삶의 마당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쓰임받는 축복의 가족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축복하시고 감사할 때 오병이어 축복이 나타난 것처럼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축복하고 감사하여 삶 속에 오병이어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입술에 찬양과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평안함을 통해 감사하게 하시고 훈련을 통해 성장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고난 때문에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 더 가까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신령한 복과 기름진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맡겨진 일의 기쁨과 성실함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믿음의 견고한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수와 성령의 생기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비전을 품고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불신은 떠나갈지어다. 분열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강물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남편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